복스 핵 복스.
이렇게 소식하라고.
안 줄 거야. 소식한다며 방금.
내가 어제 치킨을 시켰는데요.
<laughs> 소식한다며. 소식한다며.
공격해. 아 진짜. 적을 제거했습니다. 적군 제거 완료. 짜잔. 적군 제거 완료. 혜원이 잘했지? 수류탄 투척!
예, 다음 쭉
수류탄 투척! 수류탄 가라! 수류탄 핫! 혜원탄 투척! 혜원탄 짠! 혜원탄 짜잔!
예, 다음 줄 가겠습니다.
수류탄 투척! 잘 못했지만 귀엽게 봐주세요. 다들 괜찮아? 나만 안 괜찮구나.
도망가버렸지 뭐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왜 불뽀뽀를 하냐고요, 친구끼리. 동생한테 왜?
친구야, 언니지?
Why? 아니, 왜 동생한테 왜 하냐고.
말 놓자 유진아. 친구하자.
아니에요, 제가 언니한테 어떻게 화를 나요.
친구하자.
아니에요, 언니.
유진이 언니. 그래도 혜원아 너 친구하자.
혜원아, 친구하자.
그래. 내 옆에는 나를 좋아하는 아,
오늘 광배가 빨간 옷을 입었어요.
어때요?
깜짝 놀랐어.
아기들이?
와, 광배 오늘 진짜 예쁘네요.
너 약간 나랑 약간 비슷하다.
그러니까요.
진짜 옷까지 옷까지 따라하지 말라고 했지.
저 처음에 이거 어떡해요. 언니가 너무 좋은 걸.
나 그만 좋아하라고.
유리야 뭐해? <laughs> 왜 나랑은 저런 거 안 해? 저는 유리한테 저런 면이 있는지 잘 몰랐어요. 이게 저랑 있을 때는 이런 모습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는데 놀랍네요.
이게 뭐래니?
아유.
귀여워요. 아유.
저도 유리랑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유리랑 마!
유리는 저한테만 이러고.
<laughs> 보셨죠? 보셨죠? 야! 보셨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인사했어요.
Hi? 야! 오늘은 유리예요? 혜지예요?
희지라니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희지예요?
희지. 유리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가명 지어줬는데 희지라고 지어줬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약간 광배 같은 느낌이죠.
아, 맞아.
광배 같은. 희지는 22살이에요. <laughs> 그래서 혜원아, <laughs> 혜원아.
뭐?
오늘 희지가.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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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와, 색깔.
여기는 지금 우주선 아니고요.
네?
우주선 아니고요.
오, 눈부셔.
진짜 눈부셔.
네.
자, 오늘은 뭐 하러 왔습니까?
저희는 스페이스십 안무 영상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아, 이쪽이다. 아, 오늘은 다 핑크색.
네, 핑크색을 입었어요.
맞아요. 컨셉이 핑크 컨셉인데
네, 완전 핑크예요.
사실 안은 반팔이에요.
오.
저는 니트를 입어가지고 엄청 더울 것 같은데 열심히 해볼게요.
그러네.
네.
저는 아, 그러네.
우리 셋이 좀 비슷하네요.
아마 모델 보아나도 비슷할 거예요.
네.
네.
토미 아까 뭐요?
흰색이거든요.
아, 머리도 핑크색이에요.
이 머리도 핑크색이에요.
너무 귀엽다.
엄청 핑크.
토미 참 핑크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
진짜요?
어제 핑크 블러셔를 새벽 내내 듣고 잤어요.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려.
내 맘에 내 맘에.
어떡해요.
오. 지금 삐까번쩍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스페이스십 안무 영상을 찍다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
혜원 언니도 왔어요.
왔어요.
네.
귀염둥이를 어쩌면 좋지.
아니, 카메라 앞에서는 그렇게 귀엽다고 안 해주잖아요.
맞아. <laughs> 딱 걸렸다. 많이 부었어요.
아, 여기 너무 귀여워.
여기 진짜 귀여워요.
매일 빵 걷는 건데. 매일 빵 걷는 건데.
아, 귀여워.
광배! 안전띠 꽉 매슈!
아, 나 갈게.
안전띠 꽉 매슈!
알았어.
광배 간다! 하나, 둘, 셋. 여긴 어디지? Spaceship?
<laughs> 거의 빛보다 빠르거든요, 지금? 요새 유리가 빛보다 빨라졌어요.
부었어. 아니, 나 빛 때문인가?
아, 빛 때문인 것 같은데?
그쵸?
깜짝 놀랐네.
아! 눈부셔. 이렇게 보면 별로 안 부은 것 같기도 하고. 나 얼굴이 안 보이는데, 언니?
됐어요? 너무 하얘서 안 보이나?
이렇게 보면 안 부었다. 너무 하얘서.
귀여워. 뭐라고요?
자꾸 예뻐해주면서 나 귀엽다고 해주면서 그래놓고 왜 자꾸 밀어내냐고요? <laughs> 맨날 귀엽다고 해줘서 내가 기분이 기뻐가지고 이렇게 하면 또 밀어내.
이러니까 밀어내지.
그럼 귀엽다고 하지 말든가.
귀엽잖아.
봐요. 그래서 귀여워요? 아, 고마워요. <laughs> 이러면 또 밀어내고.
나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다정해. 이 세심함. 고마워요. 언니 덕분에 옷 매무새가 정돈됐어요. 멋진 모습으로 노래하고 와요, 우리. 우리가 만난 건 우연이 아니야.
진짜 점점 심해진다.
아, 언니 자꾸 받아주다 그래요. 저 받아주지 마세요. 아, 저도 자꾸 제가 오버하게 되잖아요, 언니 때문에.
닿을 수 없는 저 끝까지 올라가 올라가.
봐, 싫다고 그러면서 맨날 나 뭐 한번 하고 있으면 쫓아와요.
갈게. 쫓아온 게 아니라 그냥 나온 거야.
원래 나왔는데 다른 사람 같으면 그냥 지나가잖아요. 근데 나니까 이렇게 쓴 거 아니에요?
네가 길 막고 있어서 그런 거야.
저희 오늘 귀걸이도 조금 비슷하네요.
도대체 어디가 비슷한 건데?
조금 비슷하네요.
아, 얘가 자꾸 제 폰에 지 셀카 남긴다고요.
아니, 언니 폰이 셀카가 진짜 잘 나와요. 왜 똑같은 폰인데 언니 폰만 잘 나오지?
아니, 근데 왜 자꾸 이런 거 남기냐고요. 그리고 영상까지 남겨요.
<laughs> 언니, 이거 제가 언니만 보라고 했잖아요. 카메라 앞에 나가면 어떡해요.
아니, 네가 하도 이런 걸 남기니까 그런 거지.
아, 진짜. 스페이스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거 할 때 오늘 윙크 할 거예요. 근데 윙크 잘 못해요. 그래서 한번 카메라 보고 한번 해볼게요. 네. 방금 못했죠?
아니, 귀여워. 귀여워. <laughs> 저건 날 이러네. 아이, 잘한다.
아, 아니, 너 보내주려고 사진. 에어드롭 채워놨어.
아, 나 귀엽잖아. 셀카 찍고 있어. 귀엽잖아.
아, 고마워요. 말해줘서.
첫판 전인데 왜 울고 있어?
위즈원 보고 싶어가지고요. 혜원 언니! 아.
딱 맞네. 대박이다.
아니, 그냥 언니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언니가 나왔어.
대박.
역시.
언니 너무 슬퍼요.
머리 색깔 대박인데?
위즈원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는 거야?
지금
그럼 나도 저거 달아줘. 나도 슬프니까.
언니 많이 달렸는데요?
아, 그러네. 이거는 눈물 자국. 눈물 자국이에요.
글로벌 팬들의 입맛을 저격하라. 글로벌 팬들의 입맛을 저격하라.
바쁜
까푸는.
일본 팬들의 입맛은?
바쁜 저.
까푸는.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바이바이. 조심하세요. 삐야. 아니 조유리가 요새 원래는 맨날 저한테 들러붙고 맨날 저 따라다니고 그랬는데 요새 제가 다가가면 맨날 뭐 짜증내고 틱틱거리고 그래가지고 요새 안 다가가면 또 자기 와가지고 계속 막 나한테 들러붙고.
저 이제 들어가겠죠, 무조건. 밀당하고 있었어요. 잘 먹혔네.
저는 밀당 싫어요.
그래요?
이것도 싫고.
언니. <laughs> 저 이제 곧 무대하러 올라가거든요.
그니까 그만 오세요.
재밌겠다. 네.
나 조유리 우는 사진 있어.
뭐지?
갑자기 누워있더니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아, 맞아.
잠시만요. 그래서 찍어뒀어요. 알겠다. 눈물.
아, 저 반 봐봐요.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너무 극사실주의잖아, 이거 사진.
리얼 눈물. 사실주의지만 어쩔 수 없어. 왜 울었나요?
이때 그냥 하품했는데요. 다시.
다시. 왜 울었어요?
자꾸 저 못살게 구니까. 그래서 울었어요.
제가 언제 못살게 굴었나요?
언니가 계속 못살게 굴었잖아요. 연습하는데. 뭐더라? 언니 맨날 하는 말 있잖아요. 그거 해봐요. 그래요.
이거.
아니 말고요.
그럼 유리야 아니야?
그건 제 이름이잖아요.
그러면
아, 그거 말고요. 그건 너무 당연한 말이고. 아, 언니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뭐 다가가면은 뭐 쳐내고.
맞아. 다가가면 쳐내고. 이거 근데 너가 했던 말 아니야?
그렇긴 한데 이제 입장이 바뀐 거죠. 제가 밀당하니까. 근데 언니, 아니 제가 담아둔 건 아니고요. 어제 라디오에서 왜 유닛 저 안 뽑았어요?
인형.
아니 담아둔 건 아닌데요.
알겠다.
왜 저 안 뽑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뽑은 게 아니라요. 저는 다른 친구들도 말하려고 했으나 꼭 한 명만 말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마침 유진이가 저를 정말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차마 거부할.
아 근데 해명하지 마요. 담아둔 건 아닌데요. 아, 그냥 자꾸 꿈에 나오고 자꾸 생각이 나고.
나랑은 단 둘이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요. 올게.
아 이렇게 자주 삐져서 어떡합니까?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러니?
아니 담아둔 건 아니고요. <laughs>
이거 내보내주세요. 우리 몇 살이더라?
저 20살인데요.
20살 힘드네요.
지금 저 몇 살인지도 모르. 아니 담아두는 건 아니고요.
아니야. 아니 알고 있었어요.
<laughs> 그죠?
당신이 약간 자꾸 당신이 자꾸 나보고 혜원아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잠깐 나이를 잊었을 뿐 20살인 거 알고 있었죠.
당신이? 에휴, 하늘 같은 언니한테 어떻게 그래요?
너 자주 그러잖아.
<laughs> 하늘 같은 언니한테 제가 어떻게 그래요?
왜 말 안 해? 왜 말 안 해? 눈 떼버린다.
혜원아, 기대봐. 야, 따라 나와. <laughs> 아, 먹어. 아, 찍고 있나? 이렇게 되게 보러 가자.